안녕하세요. 오늘 제삼 회째를 맞이하는 맑은 고을 청주 웨딩 한복축제 오늘 개회식 진행을 맡은 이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저희가 원래는 여러분께 멋진 오프닝 퍼포먼스 and 갈라쇼로 먼저 모시려고 했습니다. 근데 아직 어, 해가 졌지만 조금 더 어, 깊은 어둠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멋진 갈라쇼 and 퍼포먼스는 잠시 후에 웨딩쇼 한복쇼와 함께 여러분께 아, 펼쳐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추울까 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햇살도 바람도 너무도 좋은 날이었습니다. 입동이 지난 지 꽤 오래됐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늦가을의 정취가 그대로 묻어나는데요. 어, 이 시기에 이곳 중앙공원에서 아름다운 은행나무의 은, 노란 은행잎을 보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오늘 어, 낮에 우리 어, 패션쇼 리허설을 하는데 이 까만 무대에 이 하늘에서 아름다운 아, 노란 은행잎이 이렇게 떨어지는데요. 정말 장관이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우리 중앙공원에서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중앙공원에서 여러분을 모시고 삼 회째를 맞이하는 맑은 고을 청주 웨딩 한복축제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하는 축제입니다. 끝까지 함께하시면서 의미 있는 축제 여러분의 손으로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시민 여러분을 모시고 삼 회째를 맞이하는 맑은 고을 청주 웨딩 한복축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오늘 개회 선언은 이갑준 남주남문로 도시재생 추진협의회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주남문로 도시재생 추진협의회장 이갑중입니다. 이렇게 좋은 걸음 해주신 걸 격하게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모쪼록 즐거운 아 즐거운 그 추억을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삼 회 맑은 고을 청주 맑은 고을 청주 웨딩 한복쇼의 그 화려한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네, 이갑준 회장께서 개회 선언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의관을 멋지게 갖추고 개회 선언을 해주셨는데요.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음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태극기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무대 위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일 절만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오늘 이 행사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호명해 드릴 때마다 시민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범석 청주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영신 청주시 도시건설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셨나요? 네, 체크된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병수 청주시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황영호 충북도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현문 충청북도 교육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동우 충청북도 건설환경소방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옥규, 이태훈, 최정훈 아, 충북도의원께서는요, 예, 미리 오셨다가 일정상 이동하셨습니다. 조철, 조철주 청주시 도시재생지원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나군 육거리 종합번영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문길곤 청주회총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영근 전 한국가스안전공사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정은경, 김영환 충북도지사 사모님도 예, 함께해 주셨는데요. 이동을 하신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 저희가 오신 분들 내빈을 체크를 했는데요. 혹여라도 소개를 올리지 못한 분이 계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체크가 되는 대로 다시 한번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고요. 무엇보다 바쁘신 중에도 귀한 발걸음 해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을 비롯해서 시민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는 의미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이갑준 회장님께서 사업에 대한 경과 보고를 해 주시겠습니다. 한 번 더 회장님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주남문로 웨딩 테마거리 조성사업 경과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주남문로 웨딩 테마거리 조성사업은 남문로 일원의 생활환경을 개선하고 웨딩 테마거리를 조성해 지역경제를 활성화할 목적으로 이천십칠 년 도시활력 증진 지역 개발 사업에 선정되어 이천이십삼 년까지 추진되고 있는 사업입니다. 지금 피피티가 잘 나오지 않는 것 같아서 그냥 제가 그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가요?
추진 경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그램 사업과 시설 사업으로 나누어 연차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주남문로 도시재생 추진협의회는 이천십칠 년 발대식을 진행하며 사업을 추진을 시작했습니다. 어, 그해 한복 패션쇼를 시작으로 이천십팔 년 제일 회 맑은 고을 청주 웨딩 한복 축제를 진행하였습니다. 아, 요 화면은 이천십칠 년 화면입니다. 아, 지금 화면은 이천십팔 년 화면입니다. 이제 또 넘겨주세요. 아, 이천십구 년에는 이 자리에서 한복 패션쇼를 성대하게 치렀고, 아, 이천이십일 년에는 코로나 발생을 하여 제이의 맑은 고을 청주 웨딩 한복 축제를, 어, 추진하였으나 간소하게 운영하였습니다. 저 보시다시피 그 사진이 있죠. 이것은 그 조명과 경관 조명과 포토존으로 다 대신하였습니다. 아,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까지 주민역량 프로그램을 마을 만들기, 협동조합, 케이터링, 목공교육 등을 운영하며 지역에 필요한 역량을 강화하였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역문화재생 사회적 협동조합 창립총회를 시작으로 조합을 설립하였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청주시 웨딩허브센터 지하층에 청년 창업자 사 팀을 입주시키고 일 층에는 남문갤러리 카페를 운영하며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매월 팔 회에 걸쳐 연주회를 개최하고 이 층에는 지역 작가들에게 전시회 공간으로 대관하는 등 활발한 문화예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다음. 예, 다음은 시설 사업으로 매입한 거점 시설의 지하부터 삼 층까지 리모델링을 통하여 창작문화공간, 카페, 웨딩 전시관, 사무실, 회의 및 교육장 등으로 이천이십일 년 청주시 웨딩 허브센터를 조성하였습니다. 다음. 이천이십 년부터 준비한 한국전력공사 지중화공사는 이천이십일 년 말 완공되어 사업의 기반을 마련하였고, 요 사업에 완공하였다는 것은 전선을 미리 다 묻을 수 있는 관로를 매설했습니다. 올해 청주시에서 가로환경 개선 사업을 시작하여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노후주거지 개선 사업과 가로환경 개선 사업이 완료되어 남주 남문로는 새롭게 변화될 것입니다. 청주시 재생성장과 관련 담당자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남주 남문로 웨딩 테마거리 조성 사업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갑준 회장께서 경과 보고를 해주셨습니다. 연단 이동해 주세요. 어, 우리 경과 보고는요, 여러분 유인물에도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유인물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은 이갑준 남주 남문로 도시재생 추진협의회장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회장님 한 번 더 무대 위로 올라오셔야 될 것 같죠? 여러분 환영사를 함께 해주실 우리 이갑준 회장님을 한 번 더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주 남문로 도시재생회장 이갑중입니다. 잘생기지도 못했는데 오늘 빨간 옷을 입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제가 이런 복장을 하게 된 것은 이 우리 중앙공원이 역사 깊은 곳이고 청주읍성이 임진왜란 때 처음으로 탈환을 해서 우리가 선조 임금님께 우리가 승리했습니다는 승전보를 올린 곳이고, 또 오늘 십일월 십칠일이 마침 보니까 달력에 보니까 순국 선열의 날이라고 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열의 넋을 기리는 뜻에서 이 입은 옷은 장군복입니다. 근데 장군복인데 여기 금태가 들린 사람이 있죠. 저 우리 구군복 입으신 분은 문물을 통달하신 분이고, 하얀 줄에 있는 저는 빨간 거에 하얀 줄 있는 사람은 무관입니다. 그렇게 한번 다시 한번 순국선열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시정으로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 주신 이범석 시장님, 저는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데 진짜 감사드립니다. 이 바쁜 시간 쪼개 와주셨고, 또 황영호 도의회 의장님, 또 이동호 건설소방위원장님, 김현문 문화교육위원장님 진짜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예술계의 청주예총을 대표해서 문길곤 회장님 굉장히 고맙습니다. 또 우리 도시재생을 센터를 책임지고 청주를 발전을 해서 고생해 주신 조철주 센터장님, 또 우리 지난 시절에 우리 저기 청주시 도시건설위원장을 맡으신 한범수 저 한, 한병수 위원장님, 저랑 많이 좀 말다툼도 하시는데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자리에도 빌어서 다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 저는 그 도시재생 추진협의장으로서 아쉬운 점도 많았고 힘들었지만 한마디로 보람 있는 활동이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평소부터 남주남문로 웨딩 테마거리 조성사업을 추진하면서 도시재생 추진이라, 추진회장으로서 청주시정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가 참여해서 의견을 내고 또 시민들이 제안하신 소중한 의견을 함께 모아서 우리가 도시재생 기본 수립에도 계획 수립에도 참여를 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주신 제안을 또 의견을 백 퍼센트 수용하지 못한 점을 이 자리에서 빌어서 다시 한번 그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개인이 나는 이 일을 하고 싶다 그러는데 대를 위해서 오십일 퍼센트가 좋은 거면은 사십구 퍼센트가 희생해야 된다고는 하지만 저는 그래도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좋아하는 길을 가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앞에 그 도로공사를 하고 있는데 정말 여기 그 주식회사 힘의 회장님도 참석하셨는데요. 저 공사 진짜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불편한 걸 조금 참고 협조해 주시면은 빠른 시일 내에 공사가 끝날 것 같습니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제가 회장으로서 느낀 게 청주의 정체성 과연 무엇인가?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는 청주하면 진입로의 플라트나스가 터널과 교육의 도시로 다 이미지를 굳혔고 이천 년대는 금속활자의 도시로 청주로 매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청주하면 딱히 한마디로 어떻게 할 게 없습니다. 이 부분은 우리 청, 함, 저기 <coughs> 이범석 청주시장님께서 큰 짐을 지고 가실 것 같습니다. 우리 저 이범석 시장님, 우리 청주를 정말 좋은 도시 만들어 달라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주는 약 천오백 년 신라시대 서원 소경으로 시작해서 백운화상의 직지심체 요절과 저 연계돼 현존하는 그 가장 오래된 금속활자를 가지고 인쇄의 메카로 다 자리매김하고자 하지만 조금 여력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석보상절 최초의 금속활자로 월인 천강지곡을 인쇄하고 월인 석보와 건, 경국대전, 대전통평이로 이어지는 그 명실상부한 금속 활자의 산실이었는데, 또 이곳은 율곡 이이 선생이 청주 목사로 부임하여 향촌 자치규약인 서원, 서원 향약을 만들어 시행하였습니다. 임진왜란 시 육지에서 연전연투하던 조선의 의승병이 합심하여 처음으로 승리하여 청주성을 탈환한 충절의 고향입니다. 이 모든 것을 잘 엮어서 역사 문화가 살아 숨쉬는 우리만의 스토리가 있는 시티 투어를 개발하고, 청주하면 전통문화와 현대가 어우러져 예술문화가 꽃피는 정말 시민이 행복한 청주, 한마디로 말해서 스마트한 예술 문화의 도시 청주로 기억되는 이런 도시가 되길 좀 기대합니다. 아울러 오늘 시장님과 또 시의원님들, 도의회 의장님과 의원님들 오셨는데 여기가 워낙 낙후되었습니다. 오늘 이 공연이 끝나면서 청사초롱 경관 조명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우리 그 도시재생 가로정비 사업이 끝나면은 경관 조명을 좀 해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 그 환영의 인사를 마감할까 합니다. 여러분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갑준 회장께서요, 환영사로서 두 팔 벌려 여러분을 환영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다음은 함께하신 우리 내빈 여러분의 좋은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이범석 청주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청주시장 이범석입니다. 아, 오늘 어, 세 번째 맞이하는 음, 맑은 고을 청주 웨딩 한복 축제가 개최하게 된 것을 여러분과 함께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오늘 축제 준비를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우리 이갑중 도시재생추진협의회 회장님과 아, 우리 도시재생센터 조철주 어, 센터장님을 비롯한 아, 축제 준비를 하신 많은 분들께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바쁘신 중에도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청주시의회 한병수 의원님 오셨고, 우리 도의회에서 황영호 의장님과 이동우 위원장님, 김현문 위원장님 등 많은 내빈들이 예, 함께해 주셔서 어, 어, 더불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사실 고향이 청주 미원, 그죠, 산골 촌놈인데, 제가 어렸을 때 이곳 남주 남문로는 가장 화려하고 번화한 거리였습니다. 어, 그러다 점, 점, 점차 원도심 쇠퇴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왔습니다. 아, 그런데 최근 어, 좀 전에 우리 이갑중 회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천십칠 년 어, 도시재생사업, 웨, 웨딩 테마거리 조성사업이 추진되면서 많은 주민들이 함께 노력한 결과 이제 점차 활기를 찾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축제도 어, 우리 남주 남문로가 우리 시민들이 더욱 사랑하고 또 더 즐겨 찾는 아, 그런 남주 남문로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민선 팔 기 우리 청주시는 더 좋은 청주, 행복한 시민을 목표로 우리 청주가 더욱 크게 성장 발전하고 시민 모두가 행복한 청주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특히 이곳 남주 남문로를 포함한 원도심이 활성화되고 어, 발전해 갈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모쪼록 오늘 어, 웨딩 한복 축제와 함께 함께 하신 여러분 어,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더 좋은 청주 행복한 시민을 위해 늘 노력하고 계시는 우리 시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황영호 충청북도의회 의장님 자리하고 계시는데요. 예, 축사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충청북도의 황영호 의장입니다. 먼저 이렇게 아름다운 가을밤에 제삼 회 청주 웨딩 한복 축제가 개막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이렇게 행사를 준비해 주신 이갑중 회장님 비롯한 행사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오늘 시장에 바쁜 중에도 불구하고 이범석 시장님이 함께 자리하셨고 충북도의 이동우 위원장님, 김현문 위원장님, 청주시의 한병수 의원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 축제 의미가 더욱 뜻이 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남문 남주거리는 과거 청주에 화려했던 영광을 간직했던 그런 거리였지만 아, 세월의 변화 또 도심의 쇠퇴와 함께 아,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에 봉착해 있었던 것이 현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도시 재생사업을 통해서 남문 남주거리가 과거에 화려했던 영광을 되찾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전통을 대표하는 한복이 다시 한번 융성하는 그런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축제 개막을 축하드리면서 남문 남주거리의 화려한 부활과 우리 한복이 전 세계에 뻗어나가는 그런 뜻깊은 기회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축사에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황영호 도의회 의장님의 소중한 말씀 고맙습니다. 늘 도민이 중심되는 신뢰받는 의회를 이끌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행사를 축, 어, 축하하는 축전도 도착되어 있는데요. 정우택 국회 부의장께서 행사를 축하한다는 축전도 보내주셨습니다. 따뜻한 메시지 고맙습니다. 이 밖에도 저희가 많은 분들 모시고 소중한 말씀 들어봐야 되는데 모시지 못하는 점 너그러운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는 여러분 모시고 멋진 웨딩쇼, 한복쇼가 펼쳐질 예정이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내빈 여러분과 기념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내빈께서는 이갑준 회장님과 함께 기념 촬영에 동참해 주시고요. 연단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내빈 여러분과 기념 촬영이 끝나면 멋진 웨딩쇼 그리고 한복쇼로 여러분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오늘 퍼포먼스 갈라쇼에는 김진숙 한복, 합동혼수, 우진혼수, 김문정 한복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어, 웨딩쇼와 그리고 한복쇼가 함께하는데요. 러브이브 한복쇼, 더블유 구십칠 웨딩쇼도 함께할 예정입니다. 네, 내빈 여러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내빈 여러분 기념 촬영이 끝난 후에 멋진 웨딩쇼가 펼쳐질 예정이니까요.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한복 전시 참여업체는 러브이브 연지온수, 라니한복, 신라주단, 우진온수, 윤희한복, 물레주단, 합동온수, 김문정 한복이 함께 참여해 주셨습니다. 자, 오늘 이 멋진 행사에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을 비롯해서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이 끝난 후에 멋진 패션쇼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